아이디어로 희망을 쏘는 대한민국 중소기업의 든든한 지킴이 정민입니다. 요즘 이렇게 예쁜 물고기들 집에서 많이들 키우실 텐데요. 이런 물고기 키우실 때 어항 청소 때문에 곤욕을 치르신 경험들 다들 있으시죠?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상품은 어항 청소의 문화를 그냥 확 바꿔줄 아이디어 상품이라고 하거든요. 지금 그 현장으로 저와 함께 가시죠. 흡입관과 필터, 배수관으로 이루어진 이 어항 청소기는요. 어항 속의 모래와 자갈은 빨아 올리지 않고 물과 오염물질만 빨아오르도록 수압을 조절한 것이 바로 핵심 기술이라고 하는데요. 필터만 어항 속에 넣으면 더러운 물은 필터를 통해 걸러주고 깨끗한 물은 자동 환수되기 때문에 물을 꺼내지 않고도 청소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즉 한쪽에서 오염물질을 빨아들이는 순간 다른 한쪽에서 깨끗한 물을 공급한다는 거죠. 때만 쏙 빼는 어항 여과 청소기. 어항 청소, 이제 십 분이면 청소 끝!